꽃게 친구들 안녕. 거품 소리 들린다.
응.
어떻게 해줄까? 도와줘?
아야야야야야. 좀 더. 아야야야야.
놔둬, 내가 할게.
아야야야.
이것도 놔둬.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냉수마찰을 하고 나왔어요.
싸우지 않아요.
<laughs>
친구를 물지 않아요.
꽃게 유치원이냐?
친구 꼬집지 않아요. 이거 꼬집은 거 놓아요.
아, 내가
그때 저기 저거 어, 하얀 걸로 닦았잖아요.
싸우지 않아요. 친구끼리 즐겁게 놀이해야지요.
많이 들었나 보다, 여기도.
사이좋게 놀이해요. 친구를 밀지 않아요. 친구가 먼저 있었지요. 친구를 집어넣지 않아요.
아, 많이 들어있네. 많이 들어있다.
어, 친구 밀지 않아요. 사이좋게 놀이해야지. 사이좋게 밀지 않아요. 친구 꼬집지 않아요. 누가 친구 팔 뜯어냈어요. 친구 팔 뜯지 않아요.
좀 짜라.
음. 거품, 개거품. 사이 좋은 꽃게 유치원.
껍데기를 얘랑 같이 이렇게 해서 버려야지.
응. 됐다. 자, 이제는
이제부터 사이좋게 놀아야 돼요. 이렇게 사이좋게 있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아. 응, 그치. 친구 토닥여주고. 어, 친구 밀지 않아요. 사이좋게 물놀이에요. 여기는 물놀이터야. 꽃게 물놀이터. 물놀이 할 때는 깨끗하게 씻는 거예요. 아이 깨끗해. 아이 기분 좋아. 뽀드득 뽀드득. 발버둥 치지 않아요.
다 닦았다고요?
여기 빼고 그 내장 어디?
내장 거기 가운데.
내장 요거지?
예.
아, 맞다. 없는 거지?
거기 어 깨끗하네요.
응.
응.
물, 어, 물지 않아요.
어.
물지 않아요. 선생님은 물지 않아요.
우와. 와, 장갑 꼈는데도 그러네. 와.
선생님 물지 않아요. 지금 선생님이 깨끗하게 물놀이 하게 해주려고 씻어주고 있는데. 아,
저기 밴드 하나 자기
아, 피나요.
선생님 피나잖아.
하나 붙여주라.
우리 선생님 피나잖아요.
와, 이 장갑도 안 되네 진짜. 장갑까지 뚫렸어.
아, 새 장갑인데 뚫렸어.
거기서 반성하고 있어요.
와, 배를 잡았는데도 그러네.
생각하고 있어요. 무슨 잘못을 했는지 생각을 해요.
최근에 여기 기쁨이가 사온 거 뭐 있을걸 여기? 여기 그거 있잖아. 여기서 장미야.
선생님 다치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와, 진짜 세다. 툭 들어가네.
오빠 집게 잡고 해야지.
선생님은 지금
집게? 그러게. 나 배를 잡으면 괜찮은 줄 알았거든.
아니지.
가만히 가만히 사이좋게 있어요.
근데 배를 벌리려면 어차피 집게를, 아, 그 배를 잡아야 되니.
아니.
이렇게. 그래, 그래, 그렇게. 살짝 붙여.
선생님 다치셔서 밴드했잖아. 말 잘 들을 거야, 안 들을 거야? 말 잘 들어. 야지.
선생님 아프시잖아. 왜요, 왜요? 말로 해요, 말로. 말로 해요.
응, 싸놓으면
친구 물지 않아요. 친구, 친구 꼬집지 않아요. 놓아줘요. 친구한테 친구 꼬집지 않아요. 친구 놓아주고 미안해 사과해요. 친구야 미안해 하고 사과해요. 친구 꼬집지 않아요.
한 열다섯 마리 들었네.
많이 줘.
개수가 많아서 얘는 작구나.
응.
어, 사이좋게, 사이좋게, 사이좋게.